자, 고등 미적분원 RPM 719번입니다. 점 P 위치는 FT, 점 Q의 위치는 GT라는 함수로 나타냈고요. 자, PQ가 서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. 자, 이 같은 방향이라는 거는 미분 단원이니까 생각을 했을 때 어쨌든 같은 방향을 나타내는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뭘로 나타낼 거냐? 이제 바로 속도가 되겠습니다. 속도의 부호가 같다. 그러니까 우리가 미분을 했을 때 플러스면 증가죠. 그러니까 같이 증가하는 형태. 그리고 미분을 했을 때 음수면 감소잖아요. 그러니까 같이 감소할 때. 이게 방향이 같은 거죠. 그래서 속도는 어쨌든 미분인데, 자, 미분의 부호가 같다는 거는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. 미분의 부호가 같다는 거는 증가와 감소가 서로 같은 걸 얘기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f't와 g't의 부호가 같을 때는 곱해서 항상 양수가 될 테니까, 네, 이 범위를 찾으면 되겠습니다. 뭐 0일 때도 까지도 같겠죠? 그래서 각각 미분한 2t-6과 t 플러스 4, 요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t가 마이너스 4에서 3 이상. 그래서 3초 이상일 때는 항상 움직이는 위치, 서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합니다. 움직입니다. 네.